지금부터 유한테크에서 개발한 YHSM-A01 유기용제 전용 모듈 일체형 센서에 대해 반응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센서는 알람 모듈 일체형이기 때문에 별도의 알람 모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구성은 SMPS에서 DC 24V를 센서에 공급하고 센서의 출력을 경광등하고 연결을 했습니다. 먼저 센서가 물에 반응하는지 테스트 먼저 해보겠습니다. 물에 약 20초 정도 담그겠습니다. 10초 정도 지났습니다. 15초, 20초 정도 지났지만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. 물을 닦아내겠습니다. 물을 닦아내고 테스트 물질 노멀 부탄올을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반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